안녕하세요. 중고차는 미성사 김미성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명품 SUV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딱 보면 와, 다르긴 다르다 싶은 존재감. 근데 실속도 많이 챙기고 감가도 많이 됐어요. 이 차량은 디자인, 주행감, 그리고 brand name까지 괜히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입니다. 듣기만 해도 고급지죠. 근데 얘가 외모이면 외모, 성능이면 성능, 옵션이면 옵션 다 끝장납니다. 레인지로버 벨라는 디스커버리보다 날렵하고 스포츠보다 실용적인 사이즈입니다. 중대형 SUV지만 라인이 워낙 매끄러워서 디자인 맛집 느낌이 뿜뿜 납니다. 게다가 이 차량은 3.0 디젤 6기통 twin turbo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마력이 300마력, 그리고 토크가 71.4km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고속도로에서 날아다니는 SUV 아닙니까? 바로 스펙 알려드릴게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벨라 3.0 D300 SE R 다이나믹 모델입니다. 18년 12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45,000km 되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세이프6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저랑 같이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은 슬림한 헤드램프랑 무광 블랙 그릴이 되게 심플하면서 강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휠도 블랙이네요. 측면은 도어 핸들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히든 타입이고요. 후면으로 들어가시면 리어 램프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쫙 넘어가서 보면은 레인지로버 딱 써있으면서 일자로 쫙 들어가 있죠. 디자인이 정말 예쁩니다. 확실히 디자인 맛집이라는 말 인정하시죠, 여러분? 바로 트렁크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오픈! 자, 실내 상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안으로 쑥 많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깊고요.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 이렇게 커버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아주 잘 활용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트렁크는 여기까지만 확인을 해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큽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1열에 전동 시트 둘 다 있는 점 확인하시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자마자 느끼는 느낌이 딱 비싼 차라는 느낌이 들어요. 가죽 재질이며 쿠션감이며 포지션이며 전부 고급스럽고요. 3D 대시보드도 이 차만의 분위기를 제대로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옵션으로 돌아와서 문짝부터 보시면 사이드 미러 확인하시면서 옵션 빠르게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차선 이탈 방지, 핸즈프리, 실주행거리 45,659km 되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ECM 룸미러, 블랙박스, 선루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1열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 기어봉. 전체적인 center fascia 훑어보시면 굉장히 아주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시보드는 아까 봤으니까 넘어가고 썬루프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감도 좋아요. 파노라마 썬루프여가지고 2열까지도 아주 개방감 충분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상태에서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스티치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디 하나 오염된 거 없이 정말 깨끗하죠. 이 정도면은 그냥 신차 매장에서 보는 거랑 거의 동일하다고 확인하셔도 될 것 같은데 실제 눈으로 보시면 훨씬 더 깨끗합니다. 그냥 생활감이 전혀 없어요. 뒤에는 아예 안 태우신 것 같거든요. 2열로 앉아서 봤을 때 제 시선을 이렇게 확인해드리면 파선이 확실히 개방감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들 멀미도 안 느끼고 하늘 보면서 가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2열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2열에 앉아있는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허리를 꼿꼿이 펴고 기대지 않은 상태에서 앉아있어도 주먹 두 개는 들어가는 헤드룸 사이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성인 남성분들이 앉으셔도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랜드로버 특유의 전자장비 이슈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 해당 차량은 정기적인 센터 검진을 받은 차량이고 중고차 세이프 6도 가입되어 있는 차량인 점 알려드리면서 차량 가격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은 어디에서도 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없고요. 오직 중고차 미성사 영상으로만 안내해드리는 가격이니까 빨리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차량 가격 3,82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5512-1952로 연락 주시면 중고차는 미성사 그래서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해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문의하실 때 여기 코드 번호 알려주시면 더 빠르게 상담 가능하고 상세 설명란에도 링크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다가 작성해 주시면 제가 더 빠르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